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6월, 이제 6월이 다가왔습니다. 5월 한 달 많은 고생들 많으셨고요. 이제 6월부터 우리 요양원들 평가가 재개가 됩니다. 요양원 평가들이 재개가 돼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재가장기요양기관 관계자분들의 평가가 언제 시작될지가 판단이 됩니다. 예상대로 흘러가서 6월부터 시작돼서 요양원 평가가 10월 중순이나 말일 정도에 마무리가 된다면 우리 재가기관도 평가가 아마 내년부터 1년 뒤로 연기됐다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하세요. 우리 재가기관 원장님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평가가 진행될 거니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평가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6월 달에 우리 서울시에 있는 중랑구 재가협회가 있습니다. 우리 중랑구 재가협회에서 평가 그 오프라인 세미나 요청을 해가지고 아마 6월 14일 날 제가 중랑구 가가지고 중랑구 재가기관 원장님들을 대상으로 평가 세미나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혹시 시청하신 분들 중에 중랑구에 기반을 갖고 계신 원장님들 같은 경우는 6월 14일 날 협회 교육 때 저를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뭐 협회 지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세미나 강사 지원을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우리 지역에서도 세미나를 좀 하고 싶다 하시면 협회랑 얘기하셔가지고요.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신다면 평가 교육 관계에서는 저희 회사에서 좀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 우리 방문그룹이죠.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인데 직무교육이라는 평가 항목입니다. 평가 점수는 2점이 배정되어 있는데요. 난이도는 극상이냐 극하냐 둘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매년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에 대한 공단에서 누구누구누구는 직무교육에 참여해라 해가지고 참여를 열심히 했던 기관이라면 평가 때 아주 쉬운 극하 정도의 난이도가 되는데 우리는 그 요양보호사님들 교육을 다 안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미 공단의 그 명단이나 교육 관계된 것들이 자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점수를 획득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가 대상 기간이 2019, 2020, 21년이 아니라 죄송해요. 2020년, 2021년, 2022년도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당시에 이제 직무교육 대상자들에 대한 교육을 받으셨다면 크게 문제가 없으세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그럼 내용을 보면은 일단 평가 방향을 보면 기관이 요양보호사가 직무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장기요양 급여의 질 제고를 위해 노력하는지 평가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기관들이 이제 가끔 헷갈리시는 게 있으세요. 이 직무교육이 있고 별도 교육이 따로 있으세요. 직무교육은 뭐냐면 말 그대로 공단에서 누구누구누구를 교육을 참여하려 해서 공단 교육에 참여하는 게 직무교육이고요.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직무교육 외에 기관에서 뭐 운영기준 교육이 됐든 뭐 업무 범위 교육이 됐든 하는 자체 교육 같은 경우가 별도가 있는 겁니다. 평가 항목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항목에서 얘기하는 평가번호 7번에 있는 직무교육 같은 경우는 공단에서 참여하라고 명단이 나온 그 근로자들에 대한 참여의 비율에 따라 점수가 나가는 겁니다. 따라서 이 항목 같은 경우는 별도로 우리가 뭐 교육일지라든가 교육보고서 이런 것들을 준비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교육에 참여했다면 아마 그 교육 진행한 기관에서 교육수료증 같은 걸 줍니다. 그런 걸 모아놔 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그런 직무교육 할 때 우리 기관에서 만약에 아니 직무교육에 참여했지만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연구선생님 점심값을 지원했다라든가 이런 게 있으시다면 그런 건 좀 모아놓으시면 좋으세요. 나중에 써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건 관계 해당 항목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언제나 제가 평가 매뉴얼을 항상 확인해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여기 평가 기준을 보면 평가 기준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단순합니다. 직무교육 대상자가 직무교육에 참여했냐 그 비율에 따라서 확인하고요. 평가 방법은 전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미 공단에서 이 비율은 다 파악하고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평가 때 아 이거 못했는데 하면은 점수는 마음속으로 비워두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그나마 다행인 게 뭐 100% 다 해야 점수 2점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신 것처럼 80% 이상만 충족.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요양보호사님 10명이 대상이었다면 8명까지만 2명은 못 받았다, 8명을 받았다고 하면 우리가 우수 2점을 받으시게 되는 거고요. 60점, 60% 이상 10명 중에 6명이 직무교육을 받았다 하면 1.5점. 그 다음에 40%, 10명 중에 4명만 받았다 해도 1점을 드려요. 그러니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직무교육 대상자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마 직무교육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직 만약 경고 단계 상황이라면 아마 별도로 좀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자체 교육으로 이거를 좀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푸셔야 될 겁니다. 어쨌든 이 평가 매뉴얼에서 기준은 뭐다? 우리 직무교육 대상자 중에서 몇 명이 교육에 참여했느냐. 그래서 우리가 평가 방법은 전산으로 공단에서 확인을 한다. 그러나 우리가 서류를 준비해야 될 거는 이제 수료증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좋으세요. 아셨죠? 자, 매뉴얼도 보시면 그거 외에 별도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신 것처럼 비율에 따라 점수를 드리는 거고요. 노인장기 홈페이지에서 직무교육 대상자를 조회되는 해당 급여 소속 요양보호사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수했다면 예를 들어 직무교육 이수자 같은 경우는 고용보험 환급 과정 가능, 수련교육보고서, 훈련생 명단, 이수증 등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수증 같은 경우는 꼭 갖고 계셔야 된다고요. 네, 여기 보신 것처럼 직무교육 대상자 선정 이후 이직 등으로 고용보험 미가입자가 된 경우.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 선정이 됐어요. 홍길동 요양보호사님이 선정이 됐는데 이분이 그만뒀어요.
그러면 우리 기관에서 그만뒀는데 대상자를 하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교육을 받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건 이제 제외해 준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세요. 근데 보시면 우리가 이 직무교육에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코로나가 경고 단계 이상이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집합교육이나 이런 거 자체가 다 금지됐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한시적 예외 적용을 봐야 됩니다. 한시적 예외 적용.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코로나19 관련 장기화 기간 평가지표 한시적 적용 방법이 1차부터 계속 발표가 됐었어요. 그래서 여기 뭐냐면 자 보세요. 요양목욕의 직무교육입니다. 직무교육 원래 평가 매뉴얼은 직무교육 기관에서 직무교육을 이수한 경우 직무교육 이수한 요양사 비율로 선정을 하는데 <clears throat> 보세요. 감염병 위기경보의 경계 단계, 그죠? 경고 경계 단계 이상인 경우 계속 그래왔죠. 계속 경계 단계가 아닌 적이 없었어요. 2020년부터는. 그러니까 2020년부터 우리가 평가 적용 기간이잖아요. 그러면 2020년부터 경계 단계였기 때문에 직무교육 자체가 참여가 되게 힘들었었습니다. 그죠? 직무교육 자체가 힘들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떻게 만약에 커버를 해도 인정을 한다는 게 뭐였냐면 여기 보신 것처럼 첫 번째, 공단 홈페이지에 종사자 교육이 게시된 교재 동영상을 활용하여 기관 자체 교육을 실시할 경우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정보하시면 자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공단 홈페이지 종사자 교육에 들어가셔가지고요. 게시한 교재나 동영상을 우리가 다운로드하거나 그 안에 그거를 컴퓨터상으로 캡처를 하거나 해가지고 우리가 교육보고서를 만들어야 돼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는 이 평가 항목 직무교육은 교육보고서나 교육자료 이게 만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는 코로나가 아닐 때 우리가 일반적인 상황일 때는 안 해도 됐지만 코로나 상황일 때는 우리가 집합이 금지됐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무교육 자체가 진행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좀 넘어가 주던가요. 그죠? 그게 아니라 여기 보이신 것처럼 자체 교육을 하라 이거예요. 안 하면 인정 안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자체 교육을 진행하면 인정하겠다 해가지고 뭐냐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된다 이겁니다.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단 홈페이지에 있는 종사자 교육의 동영상을 활용해야 된다 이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교육일지를 작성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직무교육 대상자들을 모아서 우리가 자체 교육을 하래요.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집합교육 하지 말라며요. 그럼 뭐 우리 요양보호사를 모으는 건 집합교육 아닌가요? 별도로 하라고요. 개별 하나하나 하나씩? 그건 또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교육일지를 교육보고서 작성하실 때는 날짜, 시간, 장소, 내용, 강사명, 직책, 그죠? 시설장님이나 센터장님이 했으면 센터장님이 강사가 되면 되세요. 이수자 이름, 참가자, 직무교육 참가자 명단 있죠. 그 명단들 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사인. 예전처럼 하라 이거죠. 근데 이것도 웃겨요. 그러면 직무교육, 뭐 집합금지 때문에 집합하지 말래놓고 우리 대상기관의 요양보호사님들 그럼 집합하라는 얘기인가요? 그죠? 직원회의도 못 모이게 하는데 앞뒤가 안 맞죠 지금? 그죠? 아마 이거는 개선돼 나올 것 같아요. 자, 요양보 세 번째, 요양보호사 개인별 설문조사까지의 완료가 된다라는 겁니다.
되게 힘들죠? 이거를 다 과연 내가 커버할 수 있을 것인가? 그죠? 그럼 이런 자료들은 어디 있냐? 우리 노인장기 홈페이지 롱텀케어에 들어가시면 알림 자료실에 종사자 교육 자료가 있어요. 그죠? 2021년 요양보호사 직무교육 방식 한시적 확대 방법 자체교육 관련 안내를 확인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제 요렇게 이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코로나 상황에서는 직무교육이 불가능했어요. 그죠? 다들 이해하시죠? 근데 그러면 그냥 인정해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자체 교육을 하라는 겁니다. 교육 자료는 뭐로요? 공단 교육 자료를 가지고 교육을 하라는 거예요. 그 대신 보다 또 교육보고서도 만들라 이겁니다. 교육보고서도. 그죠? 일단은 제가 볼 때 여기서 지금 안 되는 게 저기 요양보호사 개인별 교육 설문조사까지 있잖아요. 이거를 홈페이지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홈페이지 하셨으면 좋은데 이거를 다 캐치하고 지금 하신 기관들은 제가 별로 봤을 때 별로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필할 수 있는 거는 요양보호사 개인 교육 설문조사를 별도 자체 서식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구성해야 될 것 같아요. 자체 교육 보고서 만들고 교육 자료는 공단 거 쓰고 그렇다고 한다면 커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평가는 정보예요. 내가 만약에 평가를 확인하고 저 한시적 코로나 때 한시적으로 적용되는 변경된 지침을 알고 있었다면 저걸 계속 해왔겠죠. 근데 평상시 기관 운영이 바쁘다 보니까 저런 걸 커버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와서 알게 되는 거죠. 그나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이제라도 알면 지금 하면 되는 거고요. 아셨죠? 자, 이 항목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점수는 2점이세요. 난이도는 극상이냐 극하냐입니다. 난이도는 높아요. 그 다음에 해당 평가는 기관서류 항목이면서 전산 항목입니다. 기관서류 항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수료증이나 우리가 만약에 교육 참여했다면 참가해가지고 우리가 식사비를 제공했다든가 기관에서 우리 복리후생 차원에서, 그죠? 그런 게 있다면 그런 영수증이나 수료증 꼭 갖고 계셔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해당 항목의 대상자들은 모두 공단에서 급여를 받는 직원, 그죠? 고용보험에 가입된 급여를 받는 근로자들에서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선정된 직원은 무조건 교육 참여를 진행하셔야 되세요. 올해부터라도. 아셨죠? 그 다음에 뭐다? 만약에 이렇게 교육 참여가 안 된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체 교육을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평가번호 7번 직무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무교육 같은 경우는 뭐 요양보호사님들 누구누구 교육 대상입니다라만 파악해서 그분들만 교육 참여하게 하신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지금 이제 하나하나씩 어떻게 보면 재가기관 같은 경우는 아마 크게 이게 애매해졌어요. 직전 2019년 평가 매뉴얼을 가지고 거의 3년치를 올해 준비하시는 상태까지 왔어요.
그잖아요. 우리가 짝수기간 같은 경우도 2020년, 2021년, 2022년 자료를 가지고 올해 원래 평가가 진행이 돼야 됐는데 평가가 1년 연장되다 보니까 그럼 기존 매뉴얼을 무조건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앞으로 나올 평가 매뉴얼보다 지금 2019년도에 나왔던 평가 매뉴얼이 더 중요해요. 3년치 자료를 다 그걸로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단지 이 부분에 있어서 공단에서 과연 어떻게 나올 건지 제가 한번 흥미롭게 지켜보는 중입니다. 아셨죠? 자, 오늘도 바쁘신 와중에 우리 기관 운영하시면서 너무 힘든 와중에도 그래도 조금의 평가 준비를 하시겠다고 저희 평가과장 채널에 오셔가지고 영상 시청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